네, 권한 줬고, 자 여기 모르 있거든요. 모르.
아이템이 없는데 어떡해요?
막대기 줄게.
<laughs> 약간 야, 19세로 가도 29세로 가도 돼요? 29세?
그 악녀야.
29세? 29세 가능?
아! 원하는 돈든 감사합니다. 와!
야, 조용히 좀 해!
와!
아이씨.
여러분, 제 친구 팔로우 2만 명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또 시작이네. 아씨. <laughs> 아이씨, 또 시작이네. 아, 씨발. 아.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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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laughs> 나 인생 빈 거야.
근데 조건이 하나 있어.
싫어.
들어가면 이제 도감을 채우면 땅 문서라는 걸 주거든?
<laughs> 아.
그 땅 문서, 땅 문서, 땅 문서를 줘.
아니, 싫어. 아니, 싫다고 했잖아. 아니, 싫다고 내 말이 안 들려? 싫다고 했잖아.
이런
<laughs> 이런 식으로 계약서를 쓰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
올챙이 시절 모르고 이년이!
에? 팔로우 홍보 좀 해줘. 팔로우 좀 채우고 싶다, 야. 이렇게 말한 것도 아니고 지 혼자서 우리 불쌍한 악녀가 띵 달고 못하도 그렇게 해놓고서는. 맞아요. 제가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괜찮아, 난 병신이야.
맞아, 맞아. 병신이야.
닥쳐, 닥쳐. 내 친구들은 다 싸패밖에 없지 뭐.
너 친구 나 말고 있어?
뭔 소리야. 나 요즘 친구 많아. 4명이나 있어. 아, 3명. 내가 봤을 때 넌 결혼 못해. 네 남자친구랑 생기겠니? <laughs> 아니, 맞잖아. 내가 말이 심한 게 아니고 이 새끼 하는 짓거리를 봐봐요. 일 말고 뭐 더해?
말 족같이 하네?
아니, 맞잖아요. <laughs> 씨, 맞는 말이잖아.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너는 남자 만나지 마. 네 남자친구가 존나 고생해. <laughs>
나도 알아. 난 내가 살 때마다 내 주변 사람들이 내 남자친구 불쌍하다 했어. 감스를 찾냐고? 저는 <laughs> 남자친구 만나면 감스도 안 해요.
그냥 건들질 않아요. 쓰레기통도 아니야. <laughs> 그냥 쓰레기통도 아니야. 그냥 건들지 신경도 안. 일이 일단 우선순위라서 얜 연애하면 안 돼. 넌 시청자들이랑 살아. 너는 그냥 거기 있어. 강지는. 강지야, 누가 네 욕하는 거 무섭대.
내가 욕시켜.
<laughs> 아까까지 막 나한테 막 어쩌고 말하면서 욕 존나 하지 않았어?
나 욕 끊었어.
이거 미쳤네. 이거 미쳤네. 얘 미친 애네. 그래, 강지 욕 정도면 귀엽지 않나?
맞지?
강지 욕 정도면 깜찍이 공주지.
응.
그러면 돈을 벌어?
승급을 할 수 있어.
야, 잠깐만. <laughs> 닉네임 악으로 되어 있다. 야, 실수를 했다 눌러가지고. 아, 그래서 됐다. 어떡해? 아, 야, 감불러.
아.
아, 야, 이거 막 닉네임 잘못 설정해서 나 엔터 눌러버렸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이렇게 좋아할 거면서 개.
아니 좋지. 아니 내가 싫다 그랬냐 이년아? 야, 먹을 것 좀 줘라 감블러야. 야, 먹을 것 좀 줘봐.
맛있다.
아니야, 하나만 줘봐. 하나만, 진짜 하나만 먹어.
어, 좋은 거 귀찮다. 이거 먹어 그냥.
아니 씨발. <laughs> 어, 뭐야, 뿌언니다. 안녕.
안녕 안녕. 뭐야, 닉네임 왜 아기야? <laughs>
아, 나 실수로 <laughs> 악녀 잘못 쳐가지고 야, 안에서 엔터를 쳐버렸어.
안녕 아가.
아,
<laughs>
뭐야! 아, 뭐야, 깜짝이야! 아, 씨.
뭐야, 악녀 오늘 들어온 거야?
어, 맞아. 나 오늘 들어왔어.
아, 그래? 이거 먹어.
헉, 고마워.
이거 먹어. 감자 먹어, 감자 먹어. 감자 먹어.
역시 뿌 언니밖에 없어. 아니 내가 감블러한테 먹을 것 좀 달라 그랬더니 저 돼지 같은 새끼 나한테 알아서 처먹어야, 알아서 구해 먹으라고 막.
축하해.
<laughs> 우와, 어 귀여워.
악녀야.
아 귀엽다. 아 이거 괜찮은데?
귀엽다고?
아니 이거 진짜 괜찮다. 아, 나 갖고 싶다.
나 완전 별론데.
아니 완전 갖고 싶은데?
언니 만약에 하나 나오면 악녀한테 바로 얘기해줄게.
응. 좋아, 좋아.
<coughs>
내 이름은 이제부터 춘식이야.
이제 너 인생 살아.
나 이렇게 초대하고 방치하는 거야? 집은 어디서 사? 집은 나 어디서 살아?
우리 집 알려줄게.
<laughs> 진짜 어떻게 이렇게 바로 유기할 생각을 하는 거지? 싸패야? 여기가 너희 집이라고? 이게 너 집이라고? 요 앞에 있는 게 이게 집이라고?
아니 아니야, 요거 요거.
이건 집이 아니야, 강지야. 너 집이라는 뜻이 뭔지 몰라?
야외에다 인테리어에서 약간.
강지야, 내 말이 안 들려? 너 집이 무슨 뜻인지 모르냐고. <laughs> 어, 뭐 부술 수 있네?
아이, 그거 다 캐봐, 다 캐봐.
뭐야, 불알 먹는 거 아니지? 발자국이야! 발자국이야!
아니야, 그거 한번 해봐. 다 캐봐, 다.
이거 꿀 캘 수 있는 거 아닌가? 우클릭 누르면? 안 되네.
야! 도둑이야!
누가 도둑이야? 어떤 새끼야? 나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지? 설마. 그럴 리가 없어. 강지가 그럴 리가 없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신고해드렸습니다. 뭐야, 이거 왜 이리 많아?
잠깐만. 잠시만요.
너야? 범인?
아니, 강지가 캐라 그랬어요. 아, 이거 강지가 캐라 그랬어요. 저한테 이거 캐보라고 그랬어요.
아, 얘 오자마자 범죄하네?
아니, 이게.
아니야, 저거.
아니, 갑자기 우리 집이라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캐버리잖아요.
아. 진짜 오해입니다.
아, 진짜 충격이다, 예은아.
아니야, 진짜 오해야, 언니.
아니, 오자마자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면 어떡해.
근데 좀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이게 또 지금 피해자가 앞에 있잖아요. 발자국 하나 <laughs> 700원에 지워주고 있긴 해요.
<laughs>
아이가, 예,
근데 이 친구 방금 들어서 돈 없으니까 제가 출장비 드릴 테니까 이거 신고 좀 찍어주세요.
네. 자, 들어가자.
아니, 짱배님, 그래도 가격이 좀
아니, 세상에
예,
올랐네요.
어이가 없네.
들어가자. 예?
아, 근데 약간 비리 경찰이시네. 약간 <laughs> 돈 받으면은 지워준다는.
비리가 아니고 나는 그거야. 그 갠지스강 이런 데서 그 물로 씻으면서 자기의 죄책감을 씻으면 마음이 편해지잖아. 그것처럼 님들한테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 제 700원의 죄책감을 덜어줄.
야, 정강지!
네.
아, 잠깐만요. 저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저 범죄자가 되었는데요?
아니 여기 정가 146범도 있어가지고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아직 어린애예요, 이 정도면.
야, 이제 너 인생 살아.
야! 야, 이년아. 너가 지금 나 범죄자 만들어놓고서 무슨 어디 내 인생을 살려고 그러는 거야, 이 같은 년아!
너 인생 살아. 뼈?
아니, 이게 범죄자가 되면 뭐가 있어? 변호사를 구해야 돼요? 잡혀가서 감옥 간다고요?
정보 오늘부터 감옥 시스템이 정식 추가되었다.
왜 하필 오늘부터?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범죄자.
닥쳐! 난 범죄자가 아니야! 속았어! 나 사기당했다고! 형!
뭐야? 우와, 아기다!
아, <laughs> 악녀라고 해주세요. <laughs>
뭐야, 너구리도 있잖아.
Hi.
아니 뭐야, 너 인준이다. 야, 인준이 hi?
예은이 hi.
아니, 너구리 좋은 거 뽑았네.
야, 한 번만 타보자.
네가 타면 이 새끼 허리가 나가요.
이 새끼가 이거. <laughs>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얘 이름은 수구예요.
아니야, 이름 바꾸자. 고출봉으로.
<laughs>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 진짜 얘네 미친놈.
<laughs> 저 이제 막 들어왔어요. 저 범죄자예요. 32범.
자랑이다 이년아.
네, 권한 줬고, 자, 여기 모르 있거든요.
에.
모르.
네.
여기에다가 이름 네이밍 하셔가지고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이 없는데
아.
네.
어떡해요?
막대기 줄게.
<laughs> 약간 19세로 가도
막대기 줄게.
아!
막대기 내가 막대기.
29세로 가도 돼요? 29세?
악녀야!
29세? 29세 가능? 괜찮아요. 유리 정도는 제가 할게요.
악녀야.
에?
유리.
진짜. 아버지!
언니 누가 나왔어?
아버지가 날 낳으셨다. 아니, 머리가 빛나시잖아.
아, 우리 저택 갈 건데 언니도 같이.
그렇겠네. 저택?
발음 좀 조심해줘.
저택에 갈 거야.
나
<laughs>
저거. 저희 꾼이 지금 에.
저기 누가 또 낚시를 하고 계시네. 강지 언니인데?
나 눈이, 아, 감자다. 아, 차는 척해. 아, 이거 줘 맞으려고. 줘 맞으려고.
진짜 뒤지는 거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이거 뭐야?
갔다 온다 했잖아. 갔다가 여기로 오지는 마.
왜? 이유가 뭔데?
이제 정신이 사납고 싶지 않은 약간 그런 기분이랄까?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아, 근데 방금 말투 모임 기분이랄까?
<laughs> 이거. <laughs> 아, 근데 리브 타는 김에 나 여기까지 해야겠다. 내일 더 해야지.